3편입니다. 3번.
나도 찍을래, 잠깐만.
이런 고추 3장. 이런 고추 3장.
아! 다시 죽겠습니다.
침대 부셔버릴까?
안 돼. 네, 안녕하세요, 타미입니다. 오늘은요, 한번 포리님이나 점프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 2편! 2편. <laughs> 죄송합니다. 다시 찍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, 타미입니다. 오늘은요, 한번 포리님이랑 점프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암으로 빠져라, 씨. 같이 빠져! 같이 빠져! 그 대신 나는 다시 세이브가 되지. 저님이 위에 있어요. 저님이 떨어뜨려가지고. 아, 제가 떨어졌구나. 왜, 너무 못해, 나는. 잠깐만. 아, 아니구나.
왜? 오! 나이스. 오! 헤드!
레, 이, 드?
땀 때문에 계속.
나도, 나 진심 손에 땀이 완전 많이 나요.
이게 얼마나 힘드냐면요, 힘들어요.
아니에요. 시청자분들은 우리가 다 답할 수 있어요.
아니야, 할 수 있는데 계속 땀 때문에 계속 미끄러져. 잘 안 움직여져. 나 바보였네.
왜요?
오케이, 빨라졌다.
한번 이거 보여드려야겠다.
뭐?
여기 깨고 이렇게 내려와서 저기까지 가는 게임인데요. 이렇게 하면 되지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죽어, 이 자식아.
님 근데 뭐예요?
씨, 너무 빠르다. 마우스 감도요.
죽을 뻔? 이제 도착 지점이 보이는데요? 아, 님 가세요, 진짜. <laughs> 빨리 가세요.
오.
빨리 가세요, 진짜. 깼다! 밤이 될도록 기다린다. 밤이. 근데 해가 없어졌으니까 이제 지는 거 아니에요? 아까 여기 있었는데. 아, 진짜. 아, 진심 나 죽을 뻔했잖아. <laughs> 진짜 안 할 건데 진짜 니 먼저 때려서 하는 거예요. 아, 진짜 때리지 마세요.
아니, 깨기가 거의 이렇게 가만히 있었거든? 근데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딱 때려줬어.
가만있어봐. 무서워. 무서워. 나 안 갈 거야.
세종대왕 엉덩이 노출.
씨.
안녕하세요, 포리입니다. 오늘 것은요, 포리님 얘를 한번 죽여보겠습니다.
데스 타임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제발, 진짜 하지 마. 하지 마! 나 앉았어. <laughs> 이니 방금 어떻게 했냐면, 아, 보여드리면 안 되지. 내가 죽어. 예, 이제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올라갔는데 이미 떨어진 거예요. 아, 진짜 이거 누르기 잡아요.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. 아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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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죽였어요.
아, 진짜, 아, 진짜.
죽었어.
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죽었어요!
아니, 안 돼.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봐봐요, 봐봐요. 이렇게 누르다가 이렇게 때린 거예요.
또 죽었어. 니 죽었어, 이제.
아, 진짜, 아니, 보여드리는 거잖아.
<laughs> 보여주는 것도 필요 없어.
바깥 공기 좀 보겠어.
엉덩이 실루. 방금.
아, 진짜 이거, 니 진짜 더러워서 그래요. 네?
야!
<laughs> 아, 이거 몰라.
이거 솔직히 일부러 한 거 맞다?
아, 몰라, 설치해.
얘 일부러 한 거 맞다, 이거.
몰라, 설치하라고. 됐어요. 네.
지금 하면 돼요.
아! 님 크리티 박아. <laughs> 빨리 박아! 어디서 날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안 되실 경우. 해 좀 봐야겠다. 잠깐만, 한번 맵 좀 한번 보여드려야겠다.
아이씨! 나간다. <laughs>
나 두개 더 태어나!
네, 빨리 와.
크리에이티브잖아! 잠깐만요. 다시 에메랄드로. 떡떡떡 떡떡 떡.
네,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한번 해볼게요. 씨. 저 여기서 시작해요. 아, 죽으면 되지. 때리지 마요, 솔직히 이건. 한번 해보는 거예요. 한번 맛보기로. 좀 이따 하고. 어디로 가야 돼요? 님 글로 가기요? 용암 소리 보소. <laughs> 저님 뭐야?
아, 망했어요. 저 카드 많이 부셔버렸어.
저도. 어떡해요? 에메랄드 부셔. 잘 죽어. 그쪽이에요?
수이사.
아, 그냥 죽어야 돼. 나 죽을게. 님 거 떨어져요. 파이어!
응? 여긴데요? 여기가 맞아요.
네, 그래 떨어져야 돼요. 여기 빨리 와요. 죽어요. 죽었네. 어? 아, 빨리 진짜 죽어. 제발. 아, 그냥 해도 돼요.
아. 벙스사가. 제 타미님보다 잘생겼어요.
뭔 개똥 같은 소리야, 뭔
머리 길르면 니보다 잘생겼어.
이님 지금 삭발해가지고요. 저보다 지금 못생겼거든요.
타미 거기다. <laughs> 김타미. 개못해.
응?
개못해. 개못해. 김타미.
이번에 진짜 데려간다.
김타미 개못해. 이거 타미님이 눌러서 한 거예요.
아닌데.
조작입니다 이거. 김타미 개못생겼어요.
씨. 욕할 뻔. 신고당할 뻔.
선물. 김타미가 어디 있을까? 저기 있네.
박타미가 어디 있을까? <laughs> 저기 있네.
저 박타미 아니에요.
맞아, 니 박씨잖아.
박포리에요, 저 박포리.
아, 맞다. 나 박타미라 그랬어요?
김!
박타미라 그랬어요?
네.
<laughs>
아, 이 사람이 사귀는 사람이 있는데 한 100일 됐어요.
개똥 같은 진짜.
그 홍씨인데요, 홍씨.
이쪽에 문이 생겼어요?
<laughs> 제가 설치한 거예요. <laughs> 죽으라 설치한 거예요.
아, 진짜, 아, 진짜, 진짜 진심.
죽였어, 너 이제.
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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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을 거야. 잠깐만, 문 보고 해볼까? 문 보고 과연 될까요? 아, 하지마. 아, 진짜. 봐봐. 아, 진짜 하지 말라고. 왜 막아놨지?
이미 나갔다 들어와야죠.
됐다. 짱.
안 되죠?
다시 갖다 들어야 돼.
안 되죠?
아. 뿅.
안 되네요.
됐다. 문보고가 안 됐네요. 저 해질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. 저기 있다, 해. 아, 언제 떨어져?
뽀뽀?